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보혈의 능력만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몸과 마음이 지쳐서 마름과 같사오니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소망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믿음을 약하게 만드는 질병의 사슬을 끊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다니사 그들의 땅에서 가르치시며 천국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국복음을 전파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며 마귀를 쫓아내고 병든 자와 모든 약한 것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모든 병과 약한 것들을 치유받게 하시고 천국복음을 전파하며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각종 암병, 성인병, 부인병, 여러 장기 질병, 정신병, 신경통, 두통, 염증성 질환, 전염병, 혈관병, 피부병, 부상, 가족관계 갈등과 아픔 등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질병은 깨끗이 치유될지어다. 온몸을 좀먹는 각종 암은 예수 십자가 피의 능력으로 떠나갈지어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도 속히 사라질지어다. 모든 병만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성령의 권능으로 완전히 죽여갈지어다. 예수님이 치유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을 낫게 하십니다. 관라샤마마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주여, 우리를 모든 질병에서 해방되게 하옵소서. 주여, 크신 권능으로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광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주여, 우리를 괴롭게 하는 모든 고통에서 건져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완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는 더러운 귀신을 내쫓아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 역사 일어날지어다. 모든 병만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관라샤마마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르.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병들게 만드는 악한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주여, 이 시간에 치유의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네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주여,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옵소서. 피 묻은 손을 우리에게 얹어주시고 모든 질병을 고쳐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깨끗하게 고침을 받을지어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불신의 영은 사라질지어다. 놀라운 치유 이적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관라샤마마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마르베 깔랄라사마그르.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주여, 병상에서 간구하는 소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만드는 악한 권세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전능하신 능력으로 치유 역사가 급속히 일어날지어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관라샤바바르베 깔랄라사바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 있을지어다, 평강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주여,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약한 모든 것들을 고쳐 주옵소서. 두려움이 떠나가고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 병상에서 간구하는 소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친 심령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회복될지어다. 모든 질병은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관라샤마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베그르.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주님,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살았고 능력 있는 주의 말씀으로 고쳐 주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 역사 일어날지어다. 모든 상처는 완전히 치유될지어다. 구원의 기쁨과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할지어다. 바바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마그르 관라샤머르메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메 깔랄라사머르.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놀라운 치유의 이적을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 십자가의 능력으로 불치병은 깨끗하게 나을지어다. 더러운 병만은 떠나가고 평강이 임할지어다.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관라샤마머르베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머르 관라샤머르베 깔랄라사머르. 죄와 사망의 질병으로 멸망의 심판을 받아야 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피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천국을 소망으로 주셨사오니 이제는 육신의 질병도 치유하여 주옵소서. 병고침을 받고 남은 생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일꾼들이 되게 하옵소서. 병이 완전히 나을 때까지 매주 진행되는 유튜브 치유 기도를 통해 기도하고 또 기도하게 하옵소서. 상한 심령에 위로함을 주시고 몸의 상처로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탄 마귀가 던져주는 두려운 염려, 근심, 불안, 죄책감에 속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환자 본인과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여 더 큰 기적 역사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족한 종이 오랜 세월 기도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믿고 사명 때문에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 역사를 간증하며 온 세계인들에게 천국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을 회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열심히 천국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은 은혜를 받고 같이 쓰임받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충성스러운 전도자들, 충성스러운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치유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세상 바다 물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한 줄기 밝은 빛이 나에게 비치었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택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천만 번 더 죽어야 할 죄인 중에 괴수였네. 십자가 은총으로 구원의 길 여시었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추악한 죄인들을 모두 모두 벗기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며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그토록 사랑하셨나요?